원래 12월 초에 나오기로 했었어요. 근데 한번 잡았었는데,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영화가 어떻게 되냐 궁금해하니까 나오려다가 뭐 지방 촬영이 있고 뭐 어디 배 타러 가야 된다고 하고 누구 선장님 만나러 가야 된다고 하고 계속 겹쳐서 못 나오다가 올해를 넘기기 전에 꼭 한번 나와야 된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 주니까 그럼 나오는 김에 팀 한 번에 다 나와가지고, 응? 사실은 김 감독님만 보였겠지만 그동안 뒤에 큰 팀이 있거든요. 그 팀이 다 나와서 한번 인사하고 올해를 보내고 내년에는 영화로 만나자 해서 오늘 올 수 있는 분들은 다 나오고 팀 스태프 다 나와라 해서 오늘 나오실 겁니다. 자, 모셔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 인텐션 스태프들입니다. 오늘 저 연출부, 그리고 촬영팀, 조명팀, 그리고 다 나온 건 아닌데요. 특히 중요한 CG팀 해갖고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.
인사만 하러 나왔는데 제가 안 보이는데 질문 몇 가지 할게요. 요즘 바쁘세요?
저희들 그 다큐멘터리를 하여튼 완성하기 위해서 지금 정신없이 만들고 있습니다. 예, 다 함께 지금 계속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조사 작업이 약간 늦어져 갖고 그걸 마치고서 제작에 본격 돌입해 갖고 지금 계속 촬영, 마무리 작업, 이걸 함께 하고 있습니다.
함께 하시는 분들 다 오신 건 아니죠?
바쁘신 분이 있고 그래갖고 좀 빠졌습니다.
네.
다는 아직 못 나왔습니다. 안타깝게도.
6개월 전부터 언제 나오냐는 전화도 계속 받았고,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전화를 엄청 많이 받아요. 여기 있으면 하루에도 한 6개월 전부터 10통씩 받아요. 언제 나오냐, 김 감독 어디 도망간 거 아니냐, <laughs> 살아있는 거 맞냐, 돈 먹고 튄 거 아니냐부터 시작해가지고. 자, 이제 엄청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, 뭐라고 답하실 겁니까? 그 모든 질문에.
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모든 것은 저희들은 영상이니까 다큐멘터리 인텐션으로 답하겠습니다.
다큐멘터리는 며칠 날 나온다고요?
예, 4월 16일 세월호 3주기 때 나옵니다. 예, 기대해 주십시오.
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야근, 술, 담배 연기, 지쳐버린 내 피부. 싫어, 싫어! 영양이 넘치는 그것이 필요해. 90% 유기농 발효 원액으로 흡수가 빠른 미와수 유기농 오곡 발효 화장품. 유기농 발효 곡물이 느껴진다.
촉촉하면서도 뽀송한 미와수, 딴지마켓에서 판매 중이었네.
안녕하십니까. 저희 인텐션 스태프들입니다. 오늘 저 연출부, 그리고 촬영팀, 조명팀, 그리고 다 나온 건 아닌데요. 특히 중요한 CG팀 해갖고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.
인사만 하러 나왔는데 제가 안 보이는데 질문 몇 가지 할게요. 요즘 바쁘세요?
저희들 그 다큐멘터리를 하여튼 완성하기 위해서 지금 정신없이 만들고 있습니다. 예, 다 함께 지금 계속 시간을 단축하고.
김 감독님만 보였겠지만 그동안 뒤에 큰 팀이 있거든요. 그 팀이 다 나와서 한번 인사하고 올해를 보내고 내년에는 영화로 만나자 해서 오늘 올 수 있는 분들은 다 나오고 팀 스태프 다 나와라 해서 오늘 나오실 겁니다. 자, 모셔보겠습니다. 원래 12월 초에 나오기로 했었어요. 근데 한번 잡았었는데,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영화가 어떻게 되냐 궁금해하니까 나오려다가 뭐 지방 촬영이 있고 뭐 어디 배 타러 가야 된다고 하고 누구 선장님 만나러 가야 된다고 하고 계속 겹쳐서 못 나오다가 올해를 넘기기 전에 꼭 한번 나와야 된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 주니까 그럼 나오는 김에 팀 한 번에 다 나와가지고, 응? 사실은 김 감독 어디 도망간 거 아니냐, <laughs> 살아있는 거 맞냐, 돈 먹고 튄 거 아니냐부터 시작해가지고, 자, 이제 엄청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뭐라고 답하실 겁니까? 그 모든 질문에.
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모든 것은 저희들은 영상이니까 다큐멘터리 인텐션으로 답하겠습니다.
다큐멘터리는 며칠 날 나온다고요?
예, 4월 16일 세월호 3주기 때 나옵니다. 예, 기대해 주십시오. 위해서 조사 작업이 약간 늦어져 갖고 그걸 마치고서 제작에 본격 돌입해 갖고 지금 계속 촬영, 마무리 작업, 이걸 함께 하고 있습니다.
함께 하신 분들 다 오신 건 아니죠?
바쁘신 분이 있고 그래갖고 좀 빠졌습니다.
네.
다는 아직 못 나왔습니다. 안타깝게도.
6개월 전부터 언제 나오냐는 전화도 계속 받았고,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전화를 엄청 많이 받아요. 여기 있으면 하루에도 한 6개월 전부터 10통씩 받아요. 언제